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비투비 육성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육성재는 프로젝트 싱글 앨범 삼 곱하기 이는 육 파트 원을 통해 뭇과 겨울 속에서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이는 삼 개월 동안 매달 두 곡의 음원을 발표하는 취지이며 육성재라는 한 인물을 다양한 각도에서 재조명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더불어 파트 원에서는 가수 육성재를 주제로 한 앨범이었죠. 이어 오는 십육일 육성재의 싱글 앨범 삼 곱하기 이는 육 파트 투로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십일 육성재는 비투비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싱글 앨범 삼 곱하기 이는 육 파트 투의 artwork 티저 이미지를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artwork 티저 이미지에는 저녁 무렵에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힙한 감성의 네온사운 타이포그래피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어 지난 십삼일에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삼 곱하기 이는 육 파트 투의 트랙 리스트 이미지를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트랙 리스트 이미지에는 타이틀곡 What About You와 수록곡 치킨 등 총 두 곡의 트랙이 담겨 있습니다. 타이틀곡인 What About You는 이디엠 팝 장르의 곡으로 헤어진 후 꽤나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느낄 때쯤 몰려오는 잔잔한 그리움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수록곡 치킨은 세월이 지나고 유행이 변해도 우리가 사랑하는 치킨처럼 오랫동안 대중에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재치있게 노랫말로 풀어낸 곡이라고 합니다. 정말 육성재다운 곡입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파트 투는 인간 육성재를 주제로 한 앨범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 육성재는 전에 없던 반전 매력을 선보이기도 하며 친근하고 장난기 가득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를 접한 대중들은 제목부터 육성재 딱 그대로 드러난다. 성재야 기대하고 있을게. 고마워. What about you 이디엠이라니 치킨은 또 어떤 분위기일지 궁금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육성재의 프로젝트 싱글 앨범인 삼 곱하기 이는 육 파트 투는 오는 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비투비 육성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